세 번째 작품은 울산광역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장상을 수상한 범서중학교 안담현 학생의 작품입니다. 본 내용은 클로바 더빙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이천이십이 장애인식개선글짓기대회 편견을 깨는 울림에서 수상한 작품을 더빙하였습니다. 내가 상상하는 미래의 차별 없는 세상은? 안담현. 시각장애가 있는 피아니스트이자 비례대표 국회의원 김예지의 인터뷰를 시리얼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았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장애인들이 시위를 했던 것에 대한 영상이었다. 그 영상을 보고 난 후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영상을 보기 전에도 장애인 차별에 대해 알고는 있었다. 하지만 말만 들어서는 장애인들의 불편함까지 다 알지는 못했다. 영상을 보고 나서 우리 사회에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없어지려면 장애인도 비장애인과 같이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하고 장애인에 대한 비장애인들의 시선이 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상상하는 미래의 차별 없는 세상은 어느 곳에서도 계단만이 아니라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길과 점자블록이 있는 세상이다. 시각장애인을 위해 식당 같은 곳에서도 점자로 되어 있는 메뉴판이 있고 학교에서 모든 학생들이 영어보다 수어와 점자 읽기를 우선적으로 배우는 세상이다. 대중교통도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똑같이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상상한다. 버스를 탈 때에도 몇 번 버스인지 소리가 나오고 장애인이 버스에 타고 내릴 때 위험하지 않도록 돕는 직업이 생기는 세상이다. 컴퓨터, 티비, 노트북도 키보드에 점자가 새겨져 있는 세상이다. 마지막으로 내가 생각하는 차별 없는 세상은 장애인을 바라보는 비장애인의 시선이 바뀌는 세상이다. 장애인을 신기해하지도 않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비장애인을 대하듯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어렸을 때 장애인들이 얼마나 답답할지 궁금해서 눈을 감고 돌아다니거나 귀를 손으로 막고 다닌 적이 있다. 그런데 정말 내가 생각한 것보다 백 배는 더 답답해서 일 분도 버티지 못했다. 장애인들은 평생을 눈이 보이지 않은 상태로 살거나 귀가 들리지 않은 상태로 산다. 그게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지 아주 조금 알게 되었다. 앞으로 장애인들을 더 이해하고 더 존중하려고 노력할 것이다. 나의 노력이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번째 작품도 많은 관람 바랍니다.